시동 한 번이면 이름 부르는 것보다 빠르게 달려온다는 주인공. 바로 시동 들어갑니다. 부릉부릉. 부릉부릉. 오토바이 시동 소리에 맨발로 뛰쳐나오는 건 누구냐 넌. 시동 거는 소리에 맞춰 바로 뒷자리에 떡하니 자리를 잡는데요. 익숙한 자세를 보아하니 한두 번 타본 솜씨는 아니네요. 오토바이와 함께한 견공 견생 오 년차. 오늘의 주인공 멍구를 소개합니다. 한 번 걸린 시동 멈출 것 없이 바로 출발하는 오토바이. 어디 솜씨 한번 볼까요? 안타깝게도 견공 면허는 없기 때문에 운전은 주인 아저씨에게 맡겨주고요. 등에 착 붙어서 안정적인 자세로 퍼펙트. 멋들어진 제주 해안도로의 풍경 또한 라이딩의 즐거움을 더해줍니다. 균형 감각이 흐트러지기 쉬운 코너 구간도 자연스럽게 통과하는데요. 앞발을 조금씩 움직이면서 중심을 잡아주는 것이 요령이라고요. 대단하죠? 도로 한가운데 놓인 과속 방지턱도 문제없이 클리어! 이것이 바로 라이딩 경력 오 년차의 여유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아저씨와 외출을 하면요.
<laughs> 나는 왜 저러고 있대? 어머,
아, 이
강아지가?
신기한 모습에 사람들은 저절로 시선 고정, 관심과 애정을 온몸으로 받는다고요. 마치 한 몸 같은 아저씨와 멍구, 시동이 걸렸다 하면 하루에도 몇 번씩 뒷좌석에 오른다고요. 새끼 강아지 시절부터 유독 주인 아저씨를 따랐던 멍구. 어느 날 오토바이를 타고 나서려는 주인 아저씨를 졸졸졸 따라오다가 발바닥에 상처까지 입었다고 하는데요. 그 모습이 안쓰러워 오토바이 뒤에 멍구를 태웠던 것이 라이더 견생의 시작이었습니다.
프라사를 가게 봤어.
돈 가져오서 가게.
아, 그 가족 막자마는 오토바이 탄 거리과?
그래서 가게. 저 차로 없어, 뒤에.
그때 남편이 돌아오기만을 기다렸던 아내가 외출을 위해 남편을 부릅니다. 집 앞에 자리한 해안가까지는 대략 오토바이로 오 분 정도인데요. 간단하게 나갔다 올 수 있는 외출이지만 멍구 레이더에 걸린 이상은요. 오토바이는 쉽게 집 밖으로 나설 수가 없습니다. 멍구가 안 탔으니까요.
아, 지금 저거
기어코 주인 아주머니를 쫓아내고 자리를 차지한 멍구. 이제야 얼굴이 활짝 폈습니다.
보통이
그렇게 아내를 두고 떠나는 남편.
아이고 이놈의 아방은 개만 대라.